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중학교 졸업해요.
졸업하기 너무 싫어요.
졸업하기 전에 사진 같이 찍으려고요. 고등학교 가서도 새 친구들이랑 유튜브 자주 올려볼게요. 그러니까 다른 학교 됐다고 구독 취소하지 말고 영상 잘 봐주라.
나 진짜 너희 없으면 시청자 없어.
진짜 우리 학교 와서 삼 년 내내 행복했는데 졸업이라니! 진짜 너희들이랑 선생님들 없는 학교에서 어떻게 공부하니?
원래도 좀 못했지만
슬퍼서 더 못하게 생겼잖아. 근데 중학교 졸업도 이렇게 슬픈데 고등학교 졸업은 어떻게 해야 해? 고등학교 졸업은 십 대 마지막인 듯. 나는 평생 학생이고 싶단 말이다.
이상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다 했다. 졸업식 시작하러 강당 가요.
목련관. 아, 오케이. 목련관 주아도.
저희 담임쌤한테 졸업장 받아요. 졸업식 국룰 노래로 불러요. 우리들 맘엔 영원히.
안녕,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을 이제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안녕하세요. 저희 졸업해요.
쿠키 사진 있음. 저희 피구부 애들이 졸업 축하해주러 왔어요. 편지도 교환했어요. 진짜 감동이었어요. 졸업 앨범이에요. 이때 머리 진짜 길었어요. 저희 조 사진 건질 게 많았대요. 이건 이쁜 짓 좀 해봤어요. 우리 엄친딸이랑 사진도 찍었어요. 이 잼민이 모자 이날 잃어버렸어요. 이건 체대할 땐데 저 선수 같죠?
여러분, 저 이제 고일이에요.